여러분, 고전미술 하면 뭐가 딱 떠오르세요? 혹시 박물관에 있는 먼지 뽀얗게 쌓인 그런 조각상인가요? 사실 고전미술은 그냥 오래된 유물이 아닙니다. 이건 무려 수천 년 동안 아름다움은 이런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속삭여온 하나의 강력한 청사진 같은 거거든요. 자, 오늘 그 비밀스러운 청사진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한번 보세요. 여기 세 가지가 있거든요. 이천 년도 더 된 신전, 그리고 르네상스 시대의 조각, 마지막으로 바로 오늘날의 건물. 와, 이거 시대도 다르고 쓰임새도 다르고 모양도 완전 다른데 대체 이 셋의 공통점이 뭘까요? 그 답이 여러분은 생각보다 훨씬 더 우리 가까이에 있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고대 그리스 신전입니다. 이천 년이 넘었죠. 딱 봐도 뭔가 완벽한 비율, 질서정연함, 이런 게 느껴지지 않으세요? 그리고 이제 시간은 훌쩍 건너뛰어서 르네상스 시대의 조각상입니다. 와, 이건 뭐 사람이 거의 살아있는 것 같죠? 정말 이상적인 인체의 아름다움이 그대로 담겨 있어요. 마지막은 놀라지 마세요. 바로 요즘 건물이에요. 정부 건물인데 저 기둥 모양이나 지붕 형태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아요? 맞아요. 아까 그 고대 신전의 모습이 여기에 그대로 스며들어 있는 거죠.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바로 그 보이지 않는 연결고리, 그게 바로 고전 미술이라는 아이디어입니다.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이게 그냥 오래된 미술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전 미술은요, 어느 한 시대에 딱 갇혀 있는 게 아니에요. 시대를 뛰어넘는 일종의 철학이라고 봐야죠. 그 중심에는 네 가지 키워드가 있습니다. 바로 조화, 질서, 균형, 그리고 인간의 이상적인 완벽함을 향한 열망, 바로 이겁니다. 자, 이 부분은 확실히 짚고 넘어갈게요. 고전적이라는 말하고 오래됐다는 말은 전혀 다른 거예요. 고전 미술은 완벽함을 추구하는 하나의 스타일, 규칙이고요. 그냥 오래된 미술은 말 그대로 그냥 옛날에 만들어진 모든 걸 말하는 시간적인 분류일 뿐이죠. 완전 다르죠. 그럼 이 대단한 아름다움의 청사진, 대체 어디서 시작된 걸까요? 네, 바로 고대 그리스와 로마입니다. 모든 규칙이 처음 만들어졌던 바로 그곳으로 한번 떠나보시죠. 자, 이 타임라인을 한번 쭉 훑어볼까요? 기원전 팔 세기에 그리스 문화의 싹이 트기 시작해서요. 기원전 오 세기쯤 아테네의 황금시대에 그야말로 꽃을 피웁니다. 그리고 나중에 로마가 이 멋진 예술 스타일을 그대로 싹 흡수해서 자기들 걸로 만들고 더 발전시킨 거죠. 이 고전 미술이라는 철학은요, 아주 튼튼한 네 개의 기둥 위에 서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첫째, 인간의 위대함을 믿는 인본주의.
둘째, 완벽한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이상주의. 셋째, 수학과 기하학을 바탕으로 한 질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게 어우러지는 조화. 이게 바로 그들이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이었던 거예요. 자, 그럼 이런 좀 추상적인 원칙들이 실제 작품에서는 어떻게 나타났을까요? 아주 대표적인 기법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콘트라포스토라는 겁니다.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죠. 콘트라포스토, 말이 좀 어렵죠? 근데 원리는 간단해요. 자, 딱 네 단계입니다. 먼저 체중을 한쪽 다리에 싹 실어요. 그럼 어떻게 되죠? 골반이 기울어지죠. 그럼 몸이 균형을 잡으려고 어깨는 반대쪽으로 기울여요. 결과적으로 몸에 아주 자연스럽고 편안해 보이는 S자 곡선이 생기는 겁니다. 이게 조각상의 생동감을 불어넣는 정말 혁명적인 기법이었어요. 그런데 로마 제국이 무너지면서 이 위대한 청사진도 한동안 역사 속에서 잊혀지는 듯했어요. 정말 긴 암흑기가 있었죠. 하지만 수백 년이 흐른 뒤에 이 아이디어들이 먼지를 훌훌 털고 정말 화려하게 다시 태어납니다. 르네상스 시대의 유명한 미술사학자죠. 조르조 바사리가 이런 말을 남겼어요. 현대인들은 고대의 완벽함을 되찾았고 심지어 더 위대한 것을 이뤄냈다. 이 말 한마디에 당시 사람들의 그 흥분과 자신감이 그대로 느껴지지 않나요? 그냥 옛날 거 따라하는 수준이 아니라 그걸 뛰어넘겠다는 야망이 있었던 거죠. 자, 시간의 흐름을 다시 한번 볼까요? 중세 시대에는 고전적인 이상이 거의 수면 아래로 가라앉아 있었어요. 그러다가 천사백 년대 르네상스 시대에 말 그대로 재탄생합니다. 그리고 한 번으로 끝나지 않아요. 십팔 세기에 신고전주의라는 이름으로 또 한 번 화려하게 부활하죠. 이 두 조각상을 보면 그 영향이 얼마나 직접적이었는지 바로 알 수 있어요. 왼쪽에 있는 게 기원전에 만들어진 로마의 벨베데레의 토르소예요. 그리고 오른쪽은 천재 미켈란젤로가 이걸 보고 영감을 받아서 만든 이그누도입니다. 미켈란젤로는 이 부서진 조각상에 담긴 그 엄청난 힘을 보고 그걸 완벽한 인체로 되살려낸 거예요. 정말 대단하죠. 자, 지금까지 먼 옛날 이야기를 한 것 같지만요. 이제 이 이야기를 바로 지금, 여기, 바로 여러분의 세상으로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아니, 솔직히 수천 년 전 예술 스타일이 지금 우리랑 무슨 상관이람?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 답이 정말 의외로 우리 바로 곁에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매일 이 고대의 청사진 안에서 살고 있어요. 한번 주변을 둘러보세요. 은행이나 박물관, 정부 건물에 있는 웅장한 기둥들, 안정감과 권위를 느끼게 하죠.
제품 디자인의 그 깔끔한 균형과 대칭, 그리고 어떤 회사 로고들을 보면 굉장히 믿음직스럽고 변치 않을 것 같은 느낌을 주잖아요. 심지어 우리가 아름답다고 생각하는 이상적인 몸매나 얼굴의 기준까지도 전부 다 이 고대의 청사진에서 온 메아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단 하나의 청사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의 청사진이 무려 이천오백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서양 세계의 아름다움이 무엇인지 그 기준을 만들어 온 거예요. 정말 엄청나지 않나요?
자, 오늘 우리는 고전미술이 우리에게 일종의 완벽함에 대한 공식을 알려줬다는 걸 봤습니다. 그쵸? 하지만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우리가 이 완벽한 공식에만 너무 익숙해져서 혹시 이 공식 바깥에 있는 또 다른 아름다움을 놓치고 있는 건 아닐까요? 한 번쯤 생각해 볼 문제인 것 같습니다.